자, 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이언 잘 치는 방법 이 탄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는 오른쪽 골반과 왼쪽 어깨, 오른쪽 골반이 뒤로 올바르게 빠져야지 왼쪽 어깨가 들어가면서 어깨 회전을 올바르게 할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오른쪽 무릎과 양팔이 뻗어지는 상관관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어, 많은 분들이 스윙을 하시면서 백스윙 했죠? 다운스윙 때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면 어떤 미스가 나오냐면, 많은 분들 치킨윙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시죠. 이거 고치려고 많이 노력도 하시고요. 그런데 이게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면 일단 웨이트는 앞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웨이트가 앞으로 전달되는 웨이트가 앞으로 쏠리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웨이트의 보상 동작은 이렇게 치킨윙으로 만들면서 우리의 몸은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든 우리의 몸은 스윙을 하는 과정 중에 몸의 중심을 계속 맞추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웨이트가 이렇게 앞으로 쏠렸죠. 그러면 앞으로 쏠리면서 내가 인아웃 스윙이나 in-to-in 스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체중이 앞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몸에서 알아서 오른쪽 무릎이 튀어나가는 순간 팔로스루 때는 이렇게 안으로 당겨주면서 몸의 균형을 잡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오른쪽 무릎은 신경 쓰지 않고 치킨 윙만 신경 쓰려고 하니까 도저히 고치질 못하는 거예요. 당연히 치킨윙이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긴 해요. 이게 뭐 치킨윙이 되는 이유 중에는 뭐 왼팔이 왼팔을 당겨서 그럴 수도 있고, 또 힘을 줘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자, 내가 이 유형에 해당이 되지 않는가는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우리 몸이라는 거는 스윙을 하면서 항상 몸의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아이인데, 다운스윙 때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튕겨 나가면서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순간 팔꿈치를 안으로 당기면서 몸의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얘를 앞으로 쓰면 일단 당연히 안 되겠죠. 오른쪽 무릎을 안쪽으로 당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힘을 쓰려고, 쓰려고 하는 방향과 힘이 쓰이는 방향이 같아지는 거예요. 내가 힘을 쓰고자 하는 방향과 힘이 쓰이는 방향이 같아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왼쪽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양팔은 앞으로 뻗어지는 현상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왼, 왼쪽 무릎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 이런 동작, 왼쪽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동작. 아, 여러분들께서 한번 한 번씩 다 해보세요. 무릎이 앞으로 빠지게 되면 치킨윙, 안쪽으로 빠지게 되면 뻗어지는 동작. 아마 이게 잘 나오실 거예요. 그 여러 프로들의 영상을 봐도 무릎이 이렇게 빠지는 선수는 하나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빠지게 되면 보상 동작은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연습하시면서 오른쪽 무릎을 다운스윙 때 안쪽으로, 오른쪽 무릎을 안쪽으로 움직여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신다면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고치려고 했는데 잘 안 되셨던 치킨윙, 이 부분도 한 방에 해결이 될 수 있고, 음, 당연히 여기서 또 뭐 손에 힘을 주시면 또 치킨윙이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 이것 때문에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은 분명히 한 방에 고쳐주실 거니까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면서 연습해 주시면 아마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해 보시고 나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